네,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, 와주셨는데 승리로 보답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요. 골도 넣- 넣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승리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중거리슛을 그렇게 잘 내는 선수가 아닌데 송훈이가 이제 이렇게 뒤로 내줬을 때 그냥 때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대로 잘 간 것 같고요. 일단 골 넣게 돼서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냥 감독님이 좀 시키는 대로 그리고 좀 저를 많이 믿어주시고 계속 경기에 투입해주시고 그랬거든요. 작년 같은 경우에서도 좀 못했을 때도 계속 믿어주시고 많이 투입해 그런 부분에서 경기적으로도 계속 하다 보니까 더 끌어올릴 수 있었고 이제 선수하고 이제 잘 맞다 보니까 이제 올해 좀 잘 경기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어, 일단 마지막이라서 너무 아쉬웠고요. 남은 경기 울산이랑 경기도 있고 뭐 에프에이컵도 있는데 마지막까지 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셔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더 더더욱 이제 홈경기 할 때마다 찾아주시면은 거기에 보답하면서 저희가 좋은 경기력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